그리고 그 시작은 대부분 사람들이 미처 준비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 모든 변화에는 반드시 시작점이 있다. 이태근의 결단, 임상우를 둘러싼 시선의 변화, 그리고 이대호의 대만행 소식은 단순한 근황 업데이트로 넘기기엔 너무 많은 의미를 담고 있다. 해설석에서, 캠프 한켠에서, 그리고 해외 훈련장에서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한 이 이름들은 지금 야구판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선수와 해설, 스타와 지도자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이 시점에서 이들의 선택은 질문을 던진다. 과연 불꽃 야구 이후 야구인의 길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 것일까? 야구계의 시간은 늘 그라운드 위에서만 흐르지 않는다. 시즌이 끝난 뒤 조용히 전해지는 선택 하나가 오히려 다음 시즌의 풍경을 바꿔놓는 경우가 적지 않다. 최근 연이어 전해진 몇 가지 소식은 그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현장을 떠난 줄 알았던 인물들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야구와 연결되고 불꽃 야구를 거친 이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새로운 시험대에 오르고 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이태근, 임상우, 그리고 이대호라는 이름이 놓여있다. 가장 먼저 야구 팬들의 시선을 붙잡은 건 이태근 해설위원의 행보다. 오랜 시간 몸담아왔던 에스비에스 스포츠를 떠나 오티티 플랫폼 티빙으로 이동한다는 소식은 단순한 직장 이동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여졌다. 보도에 따르면 이태근은 재계약 대신 새로운 무대를 택했고 합류가 확정될 경우 매주 편성되는 티빙 슈퍼매치를 통해 시청자들과 만나게 된다. 이는 곧 전통 방송사 중심이던 야구 중계의 축이 점차 플랫폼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상징하는 장면이기도 하다. 이태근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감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현역 시절 현대 유니콘스와 히어로즈 프랜차이즈의 중심 타자로 활약하며 그라운드의 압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선수였고, 은퇴 이후에도 아마추어 야구 지도, 독립야구 인스트럭터, 해외 연습 코치 등 현장을 떠나지 않았다. 여기에 불꽃 야구를 비롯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보여주는 야구와 설명하는 야구 사이의 간극을 좁혀왔다. 이천이십삼 년 더블유비씨를 계기로 본격적인 해설 활동에 나선 이후에는 감정에 치우치지 않으면서도 경기의 흐름과 맥락을 정확히 짚어내는 해설로 호평을 받아왔다. 야구계 관계자들은 이태근 해설의 가장 큰 강점으로 중립성과 언어의 정확성을 꼽는다. 특정 팀이나 선수에 대한 과도한 감정 표현 대신 왜 그런 선택이 나왔고 어떤 흐름으로 경기가 흘러가는지를 차분하게 설명한다는 점에서 신뢰도가 높다는 평가다.
특히 젊은 시청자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복잡한 전술과 상황을 풀어내는 능력은 오티티 플랫폼과의 궁합이 좋다는 분석이 나온다. 팬들 사이에서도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해설, 경기에 집중하게 만드는 설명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태근의 선택이 개인 커리어의 확장이자 야구 중계의 새로운 실험이라는 해석이 나오는 이유다. 이처럼 미디어 영역에서의 변화가 화제가 되는 사이 그라운드 안쪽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가 조용히 진행되고 있다. 케이티 위즈의 내야 재편 과정에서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임상우의 상황이다. 케이티는 이천이십육 시즌을 앞두고 프랜차이즈 스타 황재균의 은퇴라는 큰 변수를 맞이했다. 이는 단순히 한 선수의 공백을 넘어 내야 전반을 다시 설계해야 하는 과제를 의미한다. 유격수, 일 루, 일 루 백업까지 경쟁이 동시에 열렸고 마무리 캠프를 통해 젊은 선수들의 가능성을 점검하는 과정이 본격화됐다. 이 과정에서 불꽃 야구 출신 신인 임상우의 이름이 자연스럽게 언급되기 시작했다. 마무리 캠프에 함께 참여한 권동진은 같은 내야수로 봤을 때 임상우도 충분히 잘한다고 평가했고 코칭 스태프 역시 그의 성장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임상우는 불꽃 야구를 통해 팬들에게 먼저 얼굴을 알린 뒤 이천이십육 드래프트를 통해 케이티 유니폼을 입으며 프로 무대에 도전하게 된 사례다. 전문가들은 임상우의 현 상황을 두고 이제 막 출발선에 선 단계라고 평가한다. 당장의 주전 경쟁보다는 캠프에서 얼마나 빠르게 팀 시스템을 이해하고 자신의 강점을 어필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라는 분석이다. 같은 대학, 같은 프로그램 출신의 류현인을 비롯해 젊은 내야 자원들이 치열한 경쟁을 예고한 상황에서 임상우에게 주어진 시간은 길지 않다. 그러나 황재균의 빈자리는 누군가에게 반드시 기회로 돌아가게 마련이고 그 과정에서 임상우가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지는 이천이십육 시즌을 앞둔 케이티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로 남아있다. 해외로 시선을 돌리면 또 하나의 이름이 야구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바로 이대호다. 대만 프로야구 씨피비엘 중심 브라더스는 일월 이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대호를 이천이십육 시즌 스프링 캠프 기간 개별 타격 코치로 초청한다고 발표했다. 구단은 이번 초청의 목적에 대해 타자들의 안정성과 장타 효율을 높이고 압박 상황에서의 타격 사고와 멘탈 관리 능력을 강화하기 위함이라고 설명했다. 중심 브라더스는 이대호를 한국, 일본, 미국 프로야구를 모두 경험하며 통산 사백팔십육 홈런을 기록한 아시아 대표 우타 거포로 소개하며 은퇴 이후에도 방송 활동과 야구 저변 확대에 꾸준히 힘써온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이대호는 은퇴 후에도 불꽃 야구를 비롯한 방송 활동과 개인 콘텐츠를 통해 현장과의 연결을 이어왔고, 지난해에는 대만을 직접 방문해 현지 선수들의 타격 훈련을 지도한 경험도 있다. 이번 초청이 특별하게 받아들여지는 이유는 이대호가 코치 자격으로 팀 훈련에 공식 참여하는 첫 사례라는 점이다. 더 나아가 이월 말 예정된 중심 브라더스와 일본 프로야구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교류전에 코치로 동행할 가능성까지 언급되면서 그의 역할은 단순한 캠프 손님을 넘어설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 중심 브라더스의 일본인 감독 히라노와의 인연 역시 주목받는 부분이다. 오릭스 시절 함께 선수 생활을 했던 두 사람은 이후에도 교류를 이어왔고, 지난해 이대호의 콘텐츠를 통해 히라노 감독이 직접 등장해 타격 조언을 받는 장면이 공개되기도 했다. 이러한 신뢰 관계가 이번 공식 초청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이다. 국내에서는 또 다른 맥락에서 이대호의 이름이 회자됐다. 케이비오 역사상 최초로 퓨처스 리그에 참가하는 시민구단 울산 웰즈의 초대 감독 선임 과정이었다. 감독과 단장을 공모 방식으로 선발하는 과정에서 이대호를 비롯한 레전드 출신 인물들의 이름이 거론됐지만 최종 선택은 장원진 감독과 김동진 단장으로 마무리됐다. 장원진 감독은 곧바로 코치진 구성과 선수단 확장을 위한 트라이아웃 일정을 공개하며 이천이십육 시즌을 향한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로 묶어보면 공통된 흐름이 드러난다. 불꽃 야구를 거쳐 각자의 위치에서 다른 방식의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인물들, 그리고 그 선택이 개인의 커리어를 넘어 야구 환경 전반에 던지는 메시지다. 해설자는 플랫폼을 바꾸고 신인은 경쟁 속에서 기회를 노리며 레전드는 국경을 넘어 지도자의 첫발을 내딛는다. 팬들은 이 변화 앞에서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품고 있지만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움직임이 야구를 여전히 살아있는 이야기로 만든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다음 장면은 지금 이 선택들이 만들어낼 결과 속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선택은 이어지고 있고 마이크를 잡는 방식이 달라지고 캠프에서 주목받는 이름이 바뀌며 지도자의 길 역시 국경을 넘어 확장되고 있다. 그 선택들은 조용히 야구판의 풍경을 바꾸고 있다. 불꽃 야구 이후 각자의 자리에서 다시 출발선에 선 이태근, 임상우, 이대호의 이야기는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다. 팬들이 이들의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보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오히려 이제 시작에 가깝다. 결과보다 과정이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지금 이 선택들이 어떤 장면으로 이어질지는 다가오는 시즌이 증명하게 될 것이다. 야구는 언제나 그랬듯 가장 중요한 순간을 가장 늦게 보여준다.